번째, 생물을 분류하는 체계. 이 단원을 배우면 종의 개념을 이해하고 생물의 분류 체계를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생물을 분류하는 단위는 무엇일까? 삭, 고양이, 카라칼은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지만 짝짓기하여 번식이 가능한 자손을 낳지 못하기 때문에 같은 종으로 분류하지 않는다. 종은 생물 중 자연 상태에서 짝짓기하여 번식이 가능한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를 뜻하며 생물을 분류하는 기본 단위이다. 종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종의 정의를. 다시 한번, 종은 생물 중 자연 상태에서 짝짓기하여 번식이 가능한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 계속 읽겠습니다. 각각의 종은 특징이 서로 다르지만 어떤 종끼리는 특징이 비슷하다. 비슷한 특징을 지닌 종끼리 묶어서 더 큰 단위인 속으로 분류할 수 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생물을 종에서부터 점차 큰 단위로 묶으면 아래 그 그림, 이렇게 동물들 쭉 나와 있는 이 그림과 같이 계까지 분류할 수 있다. 계라는 건 기역의 여입니다. 우리 지구계 첫 번째 단원에서 배웠던 어, 그런 것처럼 계까지 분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들 고양이 종은 다른 생물들과 함께 점차 큰 단위로 묶어 동물계로 분류한다. 어, 밑에 그림처럼 가장 작은 단위가 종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속, 과, 뭐, 목, 뭐 강, 문, 끝에는 계. 계속 읽겠습니다. 생물의 분류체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십팔 세기의 스웨덴의, 스웨덴의 린네는 생물을 생김새에 따라 동물계와 식물계로 분류하였다. 이후 과학이 발달하면서 <clears throat> 생물의 분류체계는 계속 변해왔다. 지구의 다양한 생물은 동물계, 식물계, 균계, 원생생물계, 원핵생물계의 다섯 가지 계로 분류할 수 있다. 첫 번째, 동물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물계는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몸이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운동성이 있으며 다른 생물을 먹이로 삼아 양분을 얻는 생물 무리이다. 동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대부분 몸의 기관이 발달하였고 육지 또는 물속에서 생활한다. 자, 우측에 어, 린네와 몇 가지 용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린네. 어, 천칠백칠 년부터 천칠백칠 년부터 천칠백칠십팔 년까지 살았던 스웨덴의 식물학자로 세계 각지의 생물을 관찰하여 분류하였다. 린네의 분류 방식은 오늘날 생물 분류학의 기초가 되었다. 자, 두 번째, 다세포 생물과 단세포 생물. 몸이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생물을 다세포 생물이라고 하며 몸이 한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생물을 단세포 생물이라고 한다. 세 번째, 동물의 기관. 아까 글 속에서 기관이 발달하였다고 했습니다. 동물계에 속하는 생물이 대부분 몸의 기관이 발달하여, 발달하였다고 했는데 그 동물의 기관이 무엇인지 읽어볼게요. 일정한 모양과 <clears throat> 일정한 모양과 기능을 나타내는 생물체의 부분을 기관이라고 한다. 대부분의 동물은 몸의 소화기관, 순환기관, 호흡기관, 배설기관, 감각기관 등 특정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다. 동물계가 끝나고 식물계 읽겠습니다. 식물계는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몸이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광합성을 할 수 있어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생물무리이다. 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세포에 세포벽이 있고, 세포벽 보충 설명을 읽어보겠습니다. 세포에서 세포막 바깥을 둘러싼 단단한 벽으로 세포를 보호하며 세포의 모양을 유지한다. 자, 이제 다시 글로 돌아와서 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세포에 세포, 세포벽이 있고 대부분 뿌리, 줄기, 잎이 발달하였으며 주로 육지에서 생활한다.
동물계와 식물계에서 공통점이 그 식물계도 동물계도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몸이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이 공통점이었습니다. 어, 그림처럼 식물계에 속하는 생물 나와 있네요. 뭐 해바라기, 소나무, 쇠뜨기, 진달래, 우산이끼 나와 있고요. 균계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균계에 속하는 생물은 그림에 느타리버섯, 송이버섯, 검은빵, 곰팡이. 균계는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버섯이나 곰팡이 등과 같이 운동성이 없고 양분을 스스로 만들 수 없는 생물무리이다. 균계에 속하는 생물은 대부분 죽은 생물의 몸을 분해하여 양분을 얻는다. 버섯이나 곰팡이의 몸은 실 모양의 균사가 얽힌 구조이다. 균사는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균사를 이루는 세포에는 세포벽이 있다. 네 번째, 원생 생물계. 여태까지 동물계, 식물계, 균계, 네 번째 원생 생물계입니다. 원생 생물계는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동물계, 식물계, 균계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 생물을 모아놓은 무리이다. 원생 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대부분 몸이 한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지만 몸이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있다. 원생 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대부분 물속에서 생활한다. 원생 생물계에 속하는 생물 그림이 나와 있는데 짚신벌레와 아메바는 단세포 생물이고 다시마는 다세포 생물이다. 마지막 원핵 생물계. 원생이 아니라 원핵 생물계. 원핵 생물계는 세포에 핵이 없는 생물 무리로 세포에 세포벽이 있다. 다시 한번, 원핵 생물계는 세포에 핵이 없는 생물 무리로 세포에 세포벽이 있다. 원핵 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몸이 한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 개의 세포가 모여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어 살아가기도 한다. 원핵 생물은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현미경을 사용하여 관찰할 수 있다. 원핵 생물계에 속하는 생물은 어, 그림에 포도상 구균, 대장균이 나와 있습니다.
어, 우측에 오개념 바로잡기. 세균은 균계에 속할까? 포도상 구균, 대장균, 젖산균 등 세균은 이름 때문에 균계에 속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포에 핵이 없으므로 원핵 생물계에 속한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 균계를 봤을 때 그 균이라는 용어 때문에 세균은 균계에 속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균계 부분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균계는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버섯이나 곰팡이 등과 같이 운동성이 없고 양분을 스스로 만들 수 없는 생물무리이다. 균계에 속하는 생물은 대부분 죽은 생물의 몸을 분해하여 양분을 얻는다. 버섯이나 곰팡이의 몸은 실 모양의 균사가 얽힌 구조이다. 균사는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균사를 이루는 세포에는 세포벽이 있다. 어, 동물계, 식물계, 균계, 원생생물계, 원핵생물계 다섯 가지 계로 분류한 건 어, 지구의 다양한 생물을 이렇게 다섯 가지 계로 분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생물 분류하기는 탐구활동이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